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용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충남 서산시 운산면 상성리에 위치한 그야말로 멋진 음암 저수지 바로 옆에 위치한 전원 힐링지입니다. 총 면적은 6개 필지 17,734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신 이 부분인데요. 가운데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좌측에 위치해 있습니다. 멋진 음암 저수지가 한눈에 바라다 보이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토지는 총 6개 필지 17,734평이 되겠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이 도로는요, 현재 서산시에서 이제 이쪽 도로를 3m에서 5m 도로로 확장하는 그런 계획에 의해서 현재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자, 참 크죠? 예, 17,000평이 넘습니다. 그리고 한눈에 음암 저수지의 멋진 풍광이 그대로 보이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바로 음암 저수지가 있다 보니까 아주 위치가 좋습니다. 토지 반대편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토지는 총 6개 필지고요. 총 면적은 17,734평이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를 가보니까요, 아주 너무 크고 멋지니 그러니까 아주 여기 뭐 승마장 같은 거 해도 좋고 전원주택 단지, 어떤 뭐 단지 이런 거 하면 참 좋겠더라고요. 휴양소, 휴양지 이런 것들도. 토지는 전체 토지가 전하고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임야라 그래가지고 산에 나무가 많은 임야가 아니고요. 앞에 보셨듯이 나무 없고 일반 전으로 좀 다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지목만 임야지 실제는 농사를 짓는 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전체는 이제 생산관리지역하고 보존관리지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관리지역이나 보존관리지역 둘 다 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개발행위 하는데도 아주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보존관리가 좀 더 많죠. 우리가 보존관리지역에서 할 수 있는 행위는요, 건폐율이 20%, 용적률이 80%입니다. 그러니까 단독, 다중, 다가구에서 4층 이하의 건축이 가능하고요. 1종, 2종 근생, 또 교육, 의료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보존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우리가 개발행위가 잘 나옵니다. 그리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관리, 일종의 관리지역이죠.
또 생산관리지역이 일부 좀 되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 건폐율 20%, 용적률 80%고요. 4층 이하의 단독주택, 공동주택 등 할 수가 있고 1종, 2종 건생, 수용시설 등 판매시설, 의료시설, 노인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러한 관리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획관리, 생산관리, 보존관리 이렇게 나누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생산관리지역에서도 다양한 용도로 개발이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 지역을 한번 가보니까요, 주변에 음암저수지가 한눈에 쫙 내려다 보이고 아주 너무 풍광이 좋았습니다. 눈이 오고 비가 오고 바람 불고 그런 풍광을 아주 멋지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갔을 때만 하더라도 이 지역이 3m 포장되는데요. 이제는 이것이 이제 5m 도로로 이렇게 확장이 돼서 마을 입구부터 넓혀지는 그러한 도로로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현재 도시계획에 들어가서 일부 마을 입구 쪽부터 공사가 추진 중에 있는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3m에서 5m 도로로 하니까 굉장히 부동산 입지 조건이 좋아진 거죠. 그야말로 멋진 음암 저수지의 풍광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총면적 17,734평, 아주 어마어마하게 큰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 부동산으로부터 서산 시내까지 승용차로 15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래서 아주 전략적으로 서산 시내에서 이쪽 음암저수지 일대를 개발하기 위해서 도시계획에 포함시켜서 도로도 5m 도로로 넓히는 작업을 그렇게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위치 조경 아주 좋습니다. 17,734평 안에 여러 가지 조경수 또 여러 가지 다양한 내용들로 아주 해서 지목이 뭐 임야라 가지고 뭐 높은 산 이런 게 아니라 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지목만 임야로 됐을 뿐이지 실제 전을 이용해서 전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아주 정원수 정원석도 좋은 것이 잘 되어 있습니다. 토지 안에 숲속, 아주 조그마한 정겨운 주택도 이렇게 토지 안에 들어 있습니다. 여기는 전기, 수도, 전기 들어와 있고요. 수도는 자가수도입니다. 이 지역만 해도 하중해가 잘 되는 그런 지역이고요. 큰 산이 막힌 데가 없고 뻥 뚫려 있고요. 이게 뭐 높은 그런 봉우리가 아닙니다. 그냥 평지예요, 거의. 지목만 임야지 완전 평지고 그야말로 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부터 서울 남부 터미널까지는 버스로 1시간 30분 거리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요. 그리고 서산 IC까지도 승용차로 10분밖에 걸리지 않는 그런 아주 양호한 입지, 부동산 입지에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거 임야인데요. 지목만 임야지 전부 전으로 해가지고 밭으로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경사도도 뭐 없고 토목공사도 크게 할 것도 없어요. 제가 가보니까. 그래서 서산 터미널까지는 승용차로 20분 정도 걸리고요.
경사도가 제가 보니까 거의 뭐 완만해서 특별히 뭐 토목공사 이렇게 나라시를 할 것도 별로 없겠더라고요. 그러니까 토목공사 비용도 상당히 절감이 되겠죠. 지목만 임야로 되어 있을 뿐이지 그대로 전으로 활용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서산터미널까지 승용차로 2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전략적으로 서산시에서 이 음암저수지 일대를 그대로 개발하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3m, 3m 포장도로를 5m 도로로 확장하는 도시계획에 집어넣어서 하는 그런 데 위치해 있습니다. 종합병원까지도 여기서는 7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그리고 서산 IC까지 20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운산초등학교까지도 승용차로 한 10분 정도 걸리고요. 자, 보십시오. 한눈에 아주 멋진 음암 저수지가 내려다 보이는 그러한 아주 양호한 부동산 입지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뭐 요양원, 휴양소 시설, 또 승마장도 좋고요. 뭐 음식점, 고급 카페, 레스토랑, 뭐 뭘 해도 여기는 잘 어울리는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충남 서산시 운산면 상성리에 위치한 그야말로 멋진 음암저수지 바로 옆에 있는 전원 힐링지 총면적 17,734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